할렐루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 시대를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게 되면 구약의 사사 시대와 비슷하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사사기 21장 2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때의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한 문장의 말씀이 사사시대의 영적인 상황을 정확하게 이야기해 주고 있다라는 거죠. 한국의 복음이 전해지고 오랜 시간 지나면서 한국 교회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경험도 축적되고 또 재능도 많아지고 기술적인 면이나 또는 예배할 수 있는 어떤 공간과 장비 그리고 환경들이 너무나 좋은 것들로 무엇 하나 손색이 없을 만큼 변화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왜 한국교회는 더 부흥하고 또 믿음의 수가 더 늘어나고 사람들에게 칭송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와 정반대로 가고 있는가라는 거죠. 그것은 왕의 보좌에 예수님이 앉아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은 온데간데 사라지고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 복음이 들어오고 나서 좋은 방송 시설이라든가 또는 좋은 프로그램, 또 잘 건축된 예배당이 아니어도 여러분 예전에 그냥 천막을 치고 그냥 거적대기만 깔아놔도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그곳에서 예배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찾았어요. 왜냐하면 구원받은 백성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모셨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경험들이 축적되고 노하우가 생기고 또 기술이 발전하고 현대식 좋은 건물에서 예배를 드리는데도 왜 믿는 자의 수가 늘지 않고 줄어들고 있냐? 그것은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고 있다라는 하나의 증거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쩌면 한국교회는 지금 큰 풍랑을 만난 것과 같아요. 지금까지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일들이 지금 많은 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교회를 향한 따가운 시선 그리고 원망의 소리가 큰 파도가 되어서 우리를 지금 덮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엄청난 파도를 과연 우리의 힘으로 잠재울 수가 있는가라고 생각해 보면 잠재울 수 없다라는 거죠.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 성난 파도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까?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두렵고 떨리는 이 죽음의 폭풍우 속에서 나, 그리고 여기 우리, 그리고 이 한국교회가 살아날 수 있는 열쇠가 오늘 들어있다라는 겁니다. 정확한 오늘 지명은 나오지 않아요. 갈릴리 지역 해변, 아마도 가버나움일 거라고 추정이 돼요. 갈릴리 지역 해변의 많은 무리를 앞에 두고 지금 배 위에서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 천국은 마치 이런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시고 해가 저물 때까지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배에 탄 상태 그대로 이제 제자들과 함께 건너편 지역인 이 거라사로 출발하게 되죠. 출발할 때는 아마 파도가 굉장히 잔잔한 상태였어요. 왜냐하면 누구보다도 이 갈릴리 호수의 날씨 상황을 잘 아는 것은 어부로 활동했던 이 제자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오늘 본문 36절 말씀에도 다른 배들도 함께 했다라고 설명하고 있지요. 만약 처음부터 날씨의 상황이 좋지 않았다라면 굳이 그 캄캄한 해가 저물고 있는 이 저녁 시간에 떠날 필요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배들도 함께 갈 이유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한참 이들은 항해를 했어요. 날씨가 좋은 상황 가운데. 그런데 점점 바람이 불기 시작을 합니다. 더욱 거세지기 시작하더니 큰 강풍이 일어나고 물결이 배에 부딪히면서 물이 배 안까지 들어오게 되며 물이 배에 가득 차게 되는, 그리고 가라앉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되죠. 제자 중에는 어부로 활동했던 잔뼈가 굵었던 제자들에게는 이러한 상황을 경험해 다 보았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해봤을 겁니다. 그러나 더 이상 휘몰아치는 이 파도와 광풍을 그들이 이겨낼 수가 없었던 겁니다. 마치 이 상황이 한국 교회와도 닮았다라는 거예요. 한국 교회가 지금 풍랑을 만났습니다. 오랜 세월 경험하지 못한 풍랑이 지금 교회를 향해서 때로는 무관심과 조롱의 파도를 일으키면서 지금 교회를 막 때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심각한 것은요, 교회 밖에서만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예배의 단절도 일어나게 되고 교제의 단절도 일어나게 되고 때로는 성도들 간의 원망과 불평들이 막 생기고 심지어는 믿음의 파선이라는 영적인 단절까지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과연 한국교회라는 이 큰 배가 이 파도를 넘어서서 목적지까지 과연 무사히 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참 관심이 쏠립니다.
분명한 것은 이 교회라는 구원의 방주, 배는 여러분 침몰하지 않아요. 한국 교회는 쓰러지지 않습니다. 목적지까지 갈 수 있고 한국 교회도 다시금 살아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그 해답이 오늘 본문에 들어있어요. 오늘 큰 풍랑을 만나서 죽을 위기에 놓인 제자들의 눈에 문득 들어오는 분이 있었죠. 누굽니까? 예수님이에요. 바로 고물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이었어요. 이제는 자신들이 할 수 없는 한계에 도달하고 지금 죽음의 문턱 앞에 있는 그들에게 오늘 그들에게 예수님이 눈에 탁 들어온 거예요. 자신들이 풍랑과 싸울 때 생각하지 못하고 기억도 나지 않았던 분, 평안하게 노를 젓고 호수를 건너갈 때는 있는 줄도 몰랐던 예수님이 갑자기 눈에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을 막 급하게 깨웁니다. 예수님을 흔들어 깨우는 것이 이 배를 목적지까지 무사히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고 한국 교회가 다시 살아나고 부흥의 불길이 솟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라는 거예요. 환난과 핍박에 서로가 대처하지 못했다라고 비난하고 원망할 때가 아니라 지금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찾아서 흔들어 깨워야 할 때라는 거죠. 마음의 평안은요, 내 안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을 내 안에 모시면 해결이 돼요. 그런데 여러분, 마음이 여러분 어때요? 평안하세요? 아직도 우리는 현실의 어떤 문제 때문에 마음의 근심과 불안이 가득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에 일렁이는 파도들, 이 현실의 문제인 풍랑을 잠잠하게 하실 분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거지요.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 안에서 살아 역사하시면서 세상으로부터 밀려오는 이 파도를 잠잠하게 해 주셔야 하는데, 오늘 우리 마음 한구석에서 과연 예수님이 주무시고 계시진 않는가? 여러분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예수님이 주무시고 계실까? 왜 예수님께서 역사하지 않으실까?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잠들게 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교회가 처음에는 예수님 없이는 설 수 없는 그런 나라였죠. 그런 교회였어요. 예수님 없이는 돌아갈 수 없는 교회, 예수님 없이는 설교할 수 없는 목사, 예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성도들이었는데, 한국 교회 역사가 오랜 시간 흐르면서 언제부턴가 우리에게 경험이 축적되고 막 전문가들이 생기고 교회가 어떻게 하면 잘 돌아가는지 노하우가 생기다 보니까 여러분, 우리 스스로 잘할 수 있다라는 어떤 교만에 빠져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실 일이 없어지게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께서 할 일이 없어지게 된 거죠. 굳이 예수님이 도와주시지 않아도 그냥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그냥 다 많아지게 된 거예요. 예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할 수 없던 그 시절에는 여러분들 어땠어요? 막 일주일씩 막 밤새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고 때로는 금식하고 막 기도하면서 예수님 앞에 우리가 지혜와 능력을 구해서 영육간의 어떤 문제들의 돌파구를 찾아 해결했단 말이에요. 이제는 그런 교회를 여러분 잘 찾아보기가 쉽지 않아요. 개인적인 모든 사람들도 그런 일들을 행하고 있는 성도들을 찾아보기가 쉽지 않아요. 목회자들도 마찬가지고요. 전에는 가정에 어려운 일이 생기면요, 제일 먼저 교회에 와서 기도해요. 주님께 자복하는 마음으로 엎드려서 눈물로 밤새우면서 예수님을 흔들어 깨웠다고요. 그러나 이제는 어려운 일을 만나면요, 자기 스스로 먼저 해결해 보려고 안간힘을 써요. 그러다가 안 되면은 주변에 있는 전문가를 찾아가요. 힘 있는 사람을 찾아가요. 지혜롭다고 하는 사람을 찾아가요. 그리고 그들에게 도움을 구하고 그 해결책을 거기서 찾아보려고 노력합니다. 점점 예수님이 하실 일이 없게 되자 예수님께서는 이 배 안에서 잠이 드신 거예요. 더 큰 문제는 예수님이 배 안에 계시다라는 사실과 잠들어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자각하지 못하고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예수님을 흔들어 깨워야 할 때예요. 예수님을 흔들어서 깨워서 도와달라고, 해결해달라고, 여러분 살려달라고 애원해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백성들의 본분이라는 겁니다. 예수님밖에는 해결할 수 없다. 예수님밖에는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분이 없다. 여러분, 우리를, 한국교회를, 이 나라를 살릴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안 계시다 라고 우리가 주님 앞에 매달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시금 능력을 행하시도록 우리가 예수님의 자리에 앉아서 자신이 왕인 것처럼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교만의 모습을 다 벗어버리고 그 왕의 보좌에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앉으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통치하셔야 우리가 살고 한국교회가 살고 이 나라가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본문 39절의 말씀을 보세요. 예수님께서 깨어나셨잖아요. 그리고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바람이 그치고 파도가 다 잔잔하게 됐어요.
예수님이 깨어나시니까 문제가 어떻게 됩니까? 바로 해결이 돼버렸어요. 문제는 여러분 큰 풍랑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닥쳐오는 환난과 고난이 아니라고요. 우리의 믿음이 작은 것이란 거죠. 여러분, 어쩌면 믿음 없음을 우리 스스로가 탓해야 돼요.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 자신을 탓해야 된다고요. 이 시간 후로는 내 안에 예수님께서 잠들어 계시다라면 예수님을 깨우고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절대적인 믿음을 우리가 회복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왜 예수님을 깨워야 합니까? 41절에서 뭐라고 하세요? 바람과 바다가 순종하고 잠잠해졌다. 바람과 바다가. 여러분, 파도는 하나의 현상이에요, 현상. 파도가 일렁이고 치는 거. 이 현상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파도를 일으키는 원인이 있어요, 원인. 여러분, 오늘 이 파도를 일으키는 원인이 뭐예요? 바람이에요, 바람. 만약 파도만 잠잠케 하셨다라면, 그리고 바람은 그냥 놔두셨다라면 언제 또 그 바람이 불어서 또 파도를 일으킬지 몰라요. 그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문제, 현상, 이제 파도 치는 것만 해결하신 게 아니라 지금 이 파도를 일으켰던 원인까지도 다 해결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 문제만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를 일으켰던 원인까지도 다 해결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한국교회에 이 불어닥친 성난 파도와 같은 이 문제들을 우리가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깨워서 깨워 모든 것을 다 잠재웠다고 해도 원인을 해결하지 않으면 다시금 그 파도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원인이 어디에서부터 왔을까? 우리는 주님께 그 물어야 돼요. 주님, 이 문제가, 나의 이 문제가, 때로는 이 한국 교회의 문제가 과연 어디에서부터 왔습니까? 그 풍랑을 만든 원인이, 그 문제가 바람이 사탄의 계략과 악한 권세로부터 나온 것이라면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물리쳐야 되는 거죠. 근데 그 풍랑을 만든 원인이 불순종의 바람이고 교만의 바람이고 또한 죄의 바람이라면 우리는 철저하게 주님 앞에 눈물 흘리면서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 평양에 대부흥이 일어났을 그때에 제일 먼저 일어난 게 뭡니까? 회개예요, 회개. 원인.
죄, 회개, 이 회개가 일어나지 않았다면 그 부흥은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회개의 운동이 일어나야 돼요. 나의 교만함, 나의 죄, 작은 것 하나까지도 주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할 때 눈물 뿌리면서 두 손 높이 들고 주님 앞에 항복하는 모습으로 주님 앞에 두 손 높이 들고 나 항복합니다. 주님, 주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여러분, 이러한 고백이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 원인인 바람이 잠잠해질 때 여러분, 풍랑의 문제도 이 파생된 많은 문제들도 다 그냥 해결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큰 파도가 우리의 삶을 강하게 때릴 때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막아보려고 안간힘을 쓴다라면 그것은 아직 우리의 믿음이 여러분 잠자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을 때 예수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다라는 거지요. 우리는 영적인 이 감수성이 메마르지 않도록 순간마다 어떤 상황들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불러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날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생각만 해도 여러분 눈가에 눈물이 맺히고 찬송을 부르면서 가슴이 뭉클해지는 이 영적인 감수성이 우리가 메마르지 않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깨어 계셔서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또한 우리 교회에, 이 나라에 여러분 큰 풍랑이 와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것을 막아주시고 잠잠케 하시는 그 은혜가 나타나게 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고 예수님께서 왕의 보좌에 앉으셔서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그 능력을 행하실 때 우리가 타고 있는 이 구원의 방주는요, 어떤 광풍이 불어와도 순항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구원의 방주를 타고 여러분 목적지를 향해서 열심히 가고 있다라면 옆에 함께 떠다니는 세상의 배들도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잠들어 계시면 여러분 우리의 배가 흔들리고 때로는 물이 배 안으로 넘쳐들어와 어려움을 겪듯이 세상의 배도 다 엎어지고 다 완전하게 침몰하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우리의 왕이시며 우리의 배의 선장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깨어 계셔서 이 배를 이끌어 주실 때 큰 풍랑이 잠잠해지고 고요해져서 이 배가 목적지까지 순항하게 되리라 믿습니다. 세상의 배가 또한 순항할 수 있도록 여러분, 그 순항할 수 있는 교회, 이 세상의 배가 잘 순항할 수 있는 것은요, 누구에게 달려있나? 우리에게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우리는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다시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나고 내 안에 잠들어 계신 예수님이 계시다라면 여러분, 철저하게 우리 예수님을 깨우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깨어나실 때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우리 이 나라가 예수님께서 직접 통치하시는 귀한 역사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된다라면 우리는 평안함으로 또 주님이 주시는 놀라우신 그 은혜를 통해서 배가 목적지까지 순항하여 그 목적지에 잘 도착할 줄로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깨우고 늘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셔서 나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이 배를 이끌어 가시는 선장으로서 그분을 잘 따른다면 여러분, 우리는 끝까지 승리하게 되리라 믿습니다. 이와 같은 귀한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